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티비기자 카앤모빌리티의 티비기자입니다. 자, 이번에 한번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또, 어, 리뷰를 하러 이 현장에 좀 나와 봤습니다. 자, 이번 현장은 실제적으로 이 차를 몰고 있는 실차주가, 어, 소개하는 본인의 차의 장단점, 이 부분도 좀 굉장히 좀 관심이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실차주 리뷰라는 새로운 코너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번 코너에서 처음으로 소개를 해드릴 차가 바로 앞에 보이는 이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많이 보셔서 아시죠? 어, 포드 익스플로러 육 세대 익스플로러 모델입니다. 자, 대형 수입 대형 에스유브이계에서 작년까지 오 년 동안 연속으로 판매 일 위를 먹은 차입니다. 국내에서 판매 왕을 먹었던 차인데 과연 이 차량의 매력이 무엇이고 또 얼마나 또 장점과 단점이 있는 건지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실차주의 아주 현실적인 그런 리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예, 티비기자의 열렬한 애청자입니다. 예, 지금 저는 어, 두 아이의 아빠이고요. 가족차로서 제 차를 소개하게 어, 돼서 좀 영광입니다.
네, 아우, 저 소개 잘 들었습니다. 아, 또 제 채널을 이렇게 또 많이 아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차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왜 그러면은 이 많고 많은 차 중에서 이 포드, 어, 익스플로러 육 세대 이 모델을 선택을 하셨는지 그 부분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 이 차를 구매하려고 했을 때에는 뭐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었는데 어, 제일 먼저 고려했던 거는 크기였어요. 지금 차량이 칠 인승인데 칠 인승인데도 뭐 최소 여섯 명 정도가 충분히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 익스플로러만한 차가 없었기 때문에 뭐 물론 다른 차종도 있었지만은 금액 대비 나은 만족스러운 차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 차량의 그 사이즈를 한번 보자면 크기를 말씀하셨으니까 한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이즈가 지금 굉장히 길어요. 그러니까 차량의 높이는 변함이 없, 그, 그전 모델과 변함이 없는데 앞뒤 길이가 조금 더 길어졌고요. 그리고 전폭이 굉장히 눈에 띕니다. 지금 이 미터가 넘습니다. 이천오 밀리미터고요. 그래서 이 안쪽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어마어마한 넓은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자, 근데 그 시청자님, 이 보면은, 어, 이 차량 말고도 다른 또 경쟁차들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차들을 좀 놓고 좀 선택에 좀 이렇게 고민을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떤 차들을 좀 놓고 고민을 하셨을까요?
예, 금액대가 어, 오천만 원 중반, 그 다음에 육천, 칠천만 원 초반 요 안에서 좀 선택을 하려고 했어, 했었는데 그 안에 있는 차량은 뭐 혼다의 파일럿, 그 다음에 도요타 시에나, 요 세 가지 종류의 차량을 좀 중점적으로 봤었어요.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그 새 차, 우리는 국산차 중에서는 혹시 뭐 또 좀 보셨던 차들도 좀 있을까요?
아, 국산차 중에서도 지금 팰리세이드가 육 인승이라고는 했지만 사실 국산차는 좀 고려를 안 했습니다. 그 전에 차던 차가 이제 현대 차량이긴 했는데 좀 더 안전성과 편의성을 좀 고르자라고 해서, 뭐 물론 국산차도 지브이팔십이나 이런 쪽도 금액이 너무 올라버리기 때문에 뭐 거기까지는 고려를 하진 않았고, 그 안에 밑에 있는 선에서, 어, 가장 좀 합리적이고 또 멋진 차를 고른 게 이제 포드 익스플로러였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포드에서도 익스플로러가 세 종류가 나오고 있는데 이 점 삼, 뭐 삼 점 영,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이거는 이제 이 점 삼 에코부스트 모델이고요. 가격은 육천만 원 초반대였습니다. 이게 육천 실가, 그때 가격 육천이십만 원 정도로 이십일 년식이어서 구매를 했었고, 가격은 육천칠백, 팔백만 원 정도 사이였습니다. 이제 딜러에서도 조금 할인을 받았고, 뭐 그런 부분 포함해서요.
네, 그렇군요. 저도 지금 이 차를 보면서 느낀 게, 어, 이 차량 색상이 굉장히 좀 독특하다. 그리고 여기에 이 블랙과 이 어떤 인피니티 블루라는 이 색상 자체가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는 것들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조금 흔히 볼 수 없는 스타일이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차에 대해서 가장 또 우리 차주님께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있을 텐데 어떤 부분이 좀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한번 외관부터 한번 짚고 그 다음에 실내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뭐 보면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다른 경쟁 차들보다는 디자인이 좀 일단은 마음에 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차량의 주행 성능과 안전성인데, 프레임들을 보면은 정말로 굉장히 튼튼한, 차를 몰아보면은 튼튼한 부분들, 그 다음에 뭐 만약에 충돌이나 이런 것들이 일어났을 경우에도 우리 가족을 지켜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저도 타면서, 어, 느끼고 있고, 그 다음에 삼 열까지 앉았을 때에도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어, 그 주행 성능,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장점으로서 지금까지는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이 차를 선택했던 가장 큰 결정적인 이유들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제 안전, 내 가족을 지켜줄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실내 공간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실내 공간이 그러면 얼마나 넓고 또 만족스러운 건지 이 부분도 한번 좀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그 부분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차를 좀, 어, 제가 열어서 안쪽을 한번 보시면은, 어, 좋을 텐데요. 지금 일 앞열차, 어, 문을 열었고 뒤에도 문을 열었는데, 지금 앞에도 보시면은 문도 굉장히 좀 개방감이 넓게, 어, 쭉 펼 수 있는, 뭐 거의 구십 도는 아니지만 팔십 도 정도까지는 넓게, 어, 펼 수 있고, 근데 아, 앞열은 뭐 물론 운전하기에는 충분히, 어, 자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뒷좌석도 보면은 지금 요거는 앉았을 때에도 뭐 충분히 이 열도 사실은 뭐 공간이 이게 좀 뒤로 좀 밀어놓긴 했지만은 뭐 주먹 하나 반 정도는 들어가고 발 밑에도 넓, 넓기 때문에 충분히 넣을 수 있습니다. 예, 등받이 각도가 지금 제가 이제 최대한 뒤로 지금 밀어놓은 상태이긴 한데, 지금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원래는 기본으로 나오는 부분입니다.
음.
예.
어, 다 세 개가 다 독립 형태로 되어 있네요. 지금 보통, 보통은 두 개가 벤치형 의자고 하나가 이제 독립 형태인데 요거는 세 개가 다 따로따로 또 앉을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 것도 좀 특징적입니다.
네, 그 이 점 삼 모델에서는 지금 오 인승으로 지금, 아, 여기 뒤에가 이 열이 삼 인승 세 개가 좌석이 있는데, 삼 점 영이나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이 가운데, 어, 시트는 없고 육 인승 모델로 나오는, 음, 상황이에요. 그거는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또 이제 삼 열 공간이 또 얼마나 될지 그 부분도 한번 볼 텐데요. 지금 삼 열 공간 한번 시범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이 슬라이딩도, 어, 시트를 앞으로 쭉 밀어놓고 그다음에 이렇게 올라타면은 뒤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제 뒤쪽 공간이 보통 이런 차들이 이제 성인이 앉기에 조금 좁다라는 인식도 있거든요. 근데 이 지금 실제, 어, 타보시니까 어떤지 그것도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삼 열은 지금 성인이 타기에는 사실은 좀 좁은 감은 있어요. 근데 이 열을 조금 당겨주면서, 어, 다리는 이 무릎 공간이나 엉덩이나 이런 부분은 허리, 허벅지는 좀 뜨긴 하지만은, 어, 너무 장거리가 아닌 이상은 삼 열도 충분히 지금 앉았을 때 위에 개방감도 있고 크게 불편하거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삼 열 공간까지 열어놓은 상태에서 과연 이 적재 공간, 트렁크 공간은 얼마나 될지 테일게이트 열어보고 한번 공간을 보겠습니다.
지금 삼 열을 다 열었을 때에는, 어, 충분히 우리가 이제 넣을 수 있는 뭐 골프라, 골프백 뭐 하나 정도, 어, 그 위에 하나 쌓을 수 있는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이긴 합니다. 제가 용량까지 몇 리터인지는 좀 모르겠는데,
혹시 이거 삼 열을 접, 접고 쓰시거나 이런 거는 좀 편하세요?
네, 지금 접게 되면은, 어, 삼 열은 풀 플랫이 되고 이 열까지도 넓은, 어, 젖히면 이제 이 열까지도 풀 플랫이 되는 상황입니다.
아, 그 뭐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애 둘을 키우면서 이게 태우고 다니기에는 그렇게 부족함이 없, 없, 충분히 여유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가끔 뭐 장인어르신, 장모님 모시고, 어, 어디 뭐 먹으러 갈 때에도 여섯 명이서 충분히 우-, 운전하거나 이동할 때에도 충분히 짐도 그렇고, 어, 불편한 게 전혀 없습니다. 항상 타면서도 아, 이 차를 사기에 참 잘했다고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칭찬도 많이 들어봤는데, 그러면은 이제 실제 이 차를 몰면서 아니면은 몰기 전에 이 외관이나 아니면 뭐 실내 뭐 활용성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불편한 것이 있다, 아니면 좀 이런 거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라는 것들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는 뭐, 어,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내부에 대해서 너무 올드하다, 아니면은 지금에 맞지 않는 일렬로 가보시면은 저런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클러스터들이 별로 요즘 차스럽진 않아요. 좀 옛날 스타일이 많이 보이는, 그리고 또 내비게이션도 팔 인치 정도밖에 안 돼서 크진 않습니다. 그다음에 단점이라고 하면은 어, 아무래도 이게 가솔린이다 보니까는 기름을 좀 많이 먹긴 합니다. 연비가 복합연비 한 팔 점 구라고는 나오긴 하지만은 어, 도심이나 이런 데 다닐 때에는 뭐 칠 정도, 육 정도. 음, 전에 차에 비해서는 확실히 기름을 좀 많이 먹는다고는 느끼고 있고, 근데 다만 제가 뭐 이 차를 가지고 출퇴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이용하는 빈도도 높진 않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저한테는 크게 단점으로는 오진 않지만은 그래도 기름을 많이 먹는 게 단점 중에 하나인 것 같긴 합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보조석에 앉아가지고 실제 이제 차주님께서 주행하는 그 모습들, 그리고 이제, 어, 이 차량이 주행하는 주행감들은 어느 정도인지 그런 것들을 한번 같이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진짜 승용차 모는 것처럼 굉장히 조용하네요.
예, 아무래도 이게 가솔린이다 보니까는 큰 차임에도 불구하고 어, 소리는 굉장히 조용해요. 승용차만큼 조용한 건 사실입니다.
음, 이 차량의 스펙을 좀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제 삼백사 마력에 한 사십이 점 구 토크인가요? 굉장히 큰 힘의 출력을 좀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칠 인승 일곱 명이 타더라도 굉장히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실제 제가, 음, 옆좌석에 타고 있는데 이 편합니다. 진짜 편합니다. 지금 시-, 어, 주행 성능도 많이 좀, 어, 이 차를 구매하실 때 좀 고려를 하셨을 것 같은데, 어, 주행 성능, 예를 들어 고속 주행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도심 주행을 한다거나 주행이 좀 편하던가요? 어떤가, 어떤가요?
예, <clears throat> 이게 반응 속도가 좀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밟으면은 그냥 쭉 나가고, 그러니까 브레이크 성능도 굉장히 좋아요.
음,
그래서 쓸 때도 잘 쓰고, 그 다음에 지금 이런 길을 보면은 굉장히 꾸불꾸불한 길도 있는데 이제 그런 길에서 어, 핸들링도 굉장히 롤링도 나오지가 않고 정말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냥 쭉쭉 다 옮겨주는 어, 그런 것들은 정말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뭐 잘 아시겠지만 이 차가 지금 이 톤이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큰 차가 조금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부분이 조금은 믿기지 않지만, 어, 실제 이 차를 타보니까 이런 뭐 제어 그리고 이제 제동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도 좀 알 수가 있고, 대신에 이제 아까 마-, 지적을 좀 하셨던 요 앞부분에 보면 이런, 어, 모니터 같은 거, 이런 디지털 계기판 같은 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이런 디지털, 어, 계기판 같은 경우도 굉장히 조금 어, 작다, 작게 느껴져요. 차가 좀 크다 보니까 이게 팔 인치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은 조금은 아쉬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타보시면서 뭐 좀 그런 거는 괜찮으셨어요? 좀 고-, 소재가 좋았으면 좋겠다 이런 건 없었나요?
소재는 굉장히 안, 안 좋은 것 같아요. 딱 봐도 그런 정말 외제차 뭐 비엠더블유, 독일, 아니 무슨 벤츠 <laughs> 그런 거에 비교하면은 사실은 좀 고급스럽지도 않고, 한, 심지어 뭐 한국의 뭐 현대나 기아에 비교해서도 그렇게 좋진 않아 보이는데, 근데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사실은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뭐 집착을 하진 않아요.
음, 음, 음.
그냥 오히려 차는 기본기가 좀 충실한 차를 어 그게 제일 좋은 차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서 그 수입 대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굉장히 많이 팔리고 이제 판매 일 위를 뭐 한 오 년 이상 이렇게 하고 그러면서 이 차의 장점이 뭘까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진짜 연간 한 삼천 대 이상씩 이렇게 꾸준하게 쭉 팔렸고, 그다음에 이제 반도체 부족 현상 때문에 최근에는 좀 판매가 좀 뜸했지만 이게 좀 해소가 되면서 또 굉장히 또 판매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와, 이 차가 어떻게 보면은 좀 현실적으로 이 칠 인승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탈 수 있는 대안이 많이 없는데 그 대안들의 어떤 적절한 좀 해답을 제시해주고 있지 않은가, 가격적인 부분부터 해가지고 기본적인 성능까지 다 잡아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제 뭐 좀 약간 프리미엄급으로 차량 브랜드가 좀 넘어가면은 거기에서는 뭐, 음, 또 다른 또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들이 또 이-, 즐비합니다. 근데 그런 차량들과 비교해도 휠베이스 자체가 삼 미터가 넘어요. 그래서 삼 미터가 넘는 휠베이스가 실내 공간을 넉넉하게 잡아준다는 점이 어, 다른 에스유브이, 칠 인승 에스유브이에서는 많이 볼 수 없는 그런 모습이긴 하거든요.
뭐 지금 보이진 않지만은 이런 차체 프레임도 지금 뭐 포드에서도 링컨에서 쓰고 있는 그런 예, 에비에이터나 아니면 그런 같은 프레임을 지금 공유하고 있거든요.
에비에이터. 예, 플랫폼을 같이 공유하죠. 에비에이터랑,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그, 그것만 봐도 어, 뭐 차값에 뭐 다른 원가 뭐 재질이나 이런 것들을 뭐 비교할 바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고,
특히 지금 이 미터가 넓, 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거의 이 차선을 꽉 차게 이게 움직이는 그런 느낌들이 어, 옆 보조석에 앉아도 이게 딱 느껴지거든요. 근데 실제 운전하시면 어떠세요? 이게 차선을 따라서 주행하거나 아니면은 이런 좀 좁은 길을 가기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어떠, 어떠신가요?
아, 저도 그래서 좀 되게 걱정스러웠던 부분이 차가 너무 커서 이걸 내가 운전을 좀 편하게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었는데, 어, 생각보다 이게 차 앞에서 좀 높게 포지셔닝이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앞에가 이제 overhang이 좀 짧아요. 다른 그 에스유브이에 비해서도.
음.
그러니까 세단에 비해서도 훨씬 짧게 어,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운전하는 데는 정말로 뭐 크게 불편한 게 없- 불편한 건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주차나 이런 공간들이 협소하거나 아니면은 백화점이나 이런 데 들어갈 때 이제 그,
음. 너무 좁죠, 그죠?
예, 그런 부분들은
예, 나선형으로 되어 있는 주차 그 차로.
예, 제가 들어가서 뭐 이렇게 운전해서 어, 하기에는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와, 근데 이게 차체가 일단 크니까 이제 좌우 이제 양옆에 사람이 앉더라도 그렇게 막 붙어 앉는 느낌도 안 들고, 그리고 어, 그냥 기본적인 그런 차의 어떤 요 성능들, 그리고 차의 어떤 기본적인 그런 이제, 어, 느낌들, 이런 것들을 잘 담아내고 있는, 어, 기교를 뺀 그런 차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차가 어쨌든 굉장히 크지만 나름대로 이제 민첩하게 움직여주고, 핸들링 같은 경우는 좀 어떠세요?
핸들링은 그냥 직관적입니다. 제가 그냥 가고 싶은 곳들 어, 틀면은 바로바로 움직여주고, 뭐 거기에 되게 크게 밀리는 것도 없고 그냥 쭉 잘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음, 음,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지금 요 산길을 좀 이렇게 타고 내려오면서 이제 둔턱이 좀 있었잖아요. 근데 그 둔턱을 넘어갈 때 보니까 살짝 살짝 차가 이렇게 좀 통통 튀는 그런 느낌도 좀 있더라고요. 그건 저만 좀 받는 생각인가요?
아니, 이게 실제로 이게 뒤에 앉았을 때에는 뒤, 앞, 그러니까 둔턱이 좀 높은 경우에는 어, 뒤에가 좀 많이 튀어요.
음.
이게 앞에 넘을 때 속도를 안 줄이면은 뒤가 상당히 좀 크게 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은 그래서 주의해서 이렇게 넓, 어, 넘고 있습니다.
음, 약간 좀 뒤에가 좀 통통 튀는 듯한 그런 느낌들이 좀 저만 받았던 건 아닌 것 같고, 어, 기본적으로 이 차량이 이제 뭐 뒤쪽에 이제 뭐 짐이라던가 사람이 실으면서 무게감이 어느 정도 좀 균형이 좀 맞아지면 괜찮을 텐데, 그게 아닌 상황에서는 조금 더 튀는 느낌이 날 수도 있다. 자, 그리고 전 또 그게 궁금해요. 이제 악천후에서 얼마나 또 이게 안정적으로 주행을 할 수 있을지 그 부분도 궁금한데, 어, 실제 이 차를 몰면서 뭐 눈길이라던가 아니면 빗길이라던가 뭐 이런 그런 상황에서 주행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아니요, 아직 뭐 크게 그런 뭐 오프로드나 이런 쪽을 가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사륜이기 때문에 어, 눈길이나 이런 데서는 충분히 뭐 안전하게 벗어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차체가 워낙에 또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크게 뭐 그런 쪽에서는 걱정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음. 네, 저는 지금 이걸 타보니까 이제, 음, 외부에 있는 소음이 많이 들어오진 않아요. 그런데, 어, 하, 이 하체 쪽, 그러니까 이제 노면에서 타고 오는 그런 잔진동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씩 느껴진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마-, 하체 마감 같은 건 좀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풍절음이나 이런 것들은 없어요, 별로. 근데 이제 하체에서는 그런 뭐 미션 돌아가는 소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많이 들리거든요.
음,
근데 저는 사실은 운전할 때 그런 부분을 소리를 들으면서 오히려 제가 밟으면은 밟는 소리구나라고 느끼기 때문에 뭐 그게 크게 막 거슬리거나 이러진 않- 않고 오히려 좀 밟았을 때 나는 소리이기 때문에 좀 더 어, 재미가 있는 그런 걸 느끼, 느꼈어요.
음, 음, 음. 음, 오히려 좀 이렇게 전기차나 이런 차에서 오는 그런 조용함보다는 내연기관 차에서 오는 그런 엔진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이제, 어, 심리적으로 안정감 느끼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좀 느껴지고요.
예. 예.
네, 실제 이렇게 차를 어, 실차주께서 몰아보시고 그 차에 대해서 함께 동승하면서 이제 장점이 뭔지 단점이 뭔지 어, 보다 더 객관적인 그런 상황들을 좀 짚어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좀 의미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실제 제가 옆에서 좀 느껴보니까 어, 이 차량에 대한 어떤 그 객관적인 부분들을 보다 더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고, 또 차주님이 말하시는 그런 좀 장점이 뭔지 단점이 뭔지도 잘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또 가을이지만 좀 날씨가 더웠어요. 이렇게 더운 날씨에 또 운전도 해주시고 설명도 해주시느라 또 고생해주신 또 우리 또 실제 차주님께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앞으로도 또 다양한 차들에 대해서 내 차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싶다, 그리고 또 장점과 단점을 신랄하게 한번 말을 해주고 싶다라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어, 제 채널에서 댓글로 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어, 이메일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남겨주시면은 언제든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또 어, 날씨가 뭐 아직은 좀 어, 덥고 춥고 한 일교차가 좀 심한 날씨가 이어지니까요. 건강도 항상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티비기자의 실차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